김치가 쉽게 무르지 않는 비법 3가지. 한창 김장철인 요즘 김치 담그고 며칠 안 돼서 푹 무른 적 있으시죠? 하지만 이번 김장 이렇게 하시면 맛있게 오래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눌러 비법 알아볼까요? 첫째, 온도입니다. 김치는 4도에서 10도 사이가 최상의 온도입니다. 하지만 온도가 높으면 유산균이 빨리 번식해 세포벽이 무너져 김치가 물컹해집니다. 둘째, 수분입니다. 절인 배추를 너무 오래 헹구거나 물기를 덜 빼면 배추 조직이 물을 머금어 쉽게 물러집니다. 헹군 뒤엔 반드시 3시간 이상 물을 빼주세요. 셋째, 공기 접촉입니다. 김치가 공기와 닿으면 곰팡이와 부패균이 생겨 조직이 물러집니다. 김치통은 최대한 꽉 채우고 밀폐 보관하세요. 이번 김장 잘 익고 오래 가려면 온도는 낮게, 수분은 적게, 공기는 막아야 합니다.